자, 우리 친구들 앞서서 우리 관계대명사 that의 쓰임들 그리고 이제 특징들을 한번 remind 해봤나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로 우리 이번엔 관계부사절이라는 걸 한번 다뤄볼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비교하는 설명들을 하겠지만 일단 여러분이 미리 혼동될 수 있는 점을 꼽아보자면 형용사절이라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데 선생님은 계속 영상 속에서 계속 무엇을 어떤 표현을 사용하고 있냐면 분명히 형용사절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형용사절이라는 거는 다시 말해서 명사를 뭐 해주는? 명사를 뭐 해주는? 그렇죠. 형용사절이라는 건 명사를 수식해주는 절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형용사절의 종류를 하나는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냐면 형용사절을 여기로 옮겨서 쓸게요. 좀 글씨가 겹쳐서 잘 안 보일 것 같아서요. 자, 형용사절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죠, 선생님이. 하나는 관계 대명사절, 그쵸? 관계 대명사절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고요. 분명히 형용사절이라고 말을 해놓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지금 이제 다루게 될 관계 부사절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아마 이 용어들 때문에 굉장히 헷갈려 할 텐데, 자, 일단 먼저 확실하게 할 것 첫 번째, 관계대명사절이던 관계부사절이던 절 전체의 성격은, 절 자체의 성격은, 제가 말하는 절은 뭐예요? 다시 말하면 conjunction이 있는, 그쵸? conjunction이 있는 종속절을 말하는 거죠. 그쵸? conjunction이 있는 요 종속절을 지금 계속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conjunction이 달려있는 요 절이 형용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형용사절의 이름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부릅니다. 하나는 지금 눈에 보이는 것처럼 관계 대명사절이라고 부르고요. 하나는 관계부사라고 하는데 왜 그럼 형용사절에서 쓰지 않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고 하냐면 우리 종속절은 conjunction의 종류에 따라서 성격이 나뉘어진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conjunction이 관계대명사라는 걸로 쓰이면 관계대명사절. 그 다음에 반대로 반대는 아니고 이제 또 다르게 conjunction이 관계부사라는 것으로 쓰이게 되면 그걸 관계부사절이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결국 관계대명사절과 관계부사절 둘 다 명사를 수식한다라는 형용사절임은 똑같다라는 점 확실하게 해두고 가야 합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고 하는 건 이런 걸 관계대명사라고 부른다. 이렇게 생긴 접속사를 관계대명사라고 해 하면서 관계대명사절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 라고 설명을 하는 거고요. 오늘 이제 배우게 될, 지금 배우게 될 관계부사, 이제 이런 접속사들은 관계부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게 돼 성격을 설명할 겁니다. 그런데 이 관계부사는 또 관계대명사와 다른 이런 점들이 있어. 하지만 둘 다 명사를 수식해 라는 거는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앞에 이제 혼동될 만한 내용들을 미리 정리해 보고요. 자, 관계부사를 한번 배워볼 건데 먼저 관계부사라는 걸 얘기하기 전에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관계부사절로 그동안 reading에서 보고 있었는지 여러분이 알게 모르게 관계부사절을 많이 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찝어내 볼 겁니다. 자, 먼저 1번과 2번, 3번, 4번 다 빈칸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제 1번과 2번에 선생님이 관계부사를 넣자면 1번에는 when이라는 관계부사를 넣을 거고요. 2번에는 where이라는 관계부사를 집어넣을 겁니다. When과 where는 사실 관계대명사도 마찬가지예요. 관계대명사의 who, which, whose, 관계부사의 when, where 이따 보게 될 how, why는 사실 우리가 의문사라고 배웠던 친구들이죠. 의문사라고 배웠던 친구들이 아, 이렇게 주절과 종속절을 연결하는 conjunction이 될 수도 있구나. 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도 만들어주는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문장을 통해서 관계부사 종류가 이런 것들, 즉 의문사들의 역할을 하던 것들이 또 관계부사 역할을 할 수 있고, 특징점을 잘 보면 형용사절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이렇게 앞에 나오는 이 명사들, the time이나 the place와 같은 명사들을 뭐 해줄 수 있다? 그렇죠. 요 관계부사절 when we first met 이라고 하는 요 관계부사가 time이 어떤 시간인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고요. Where I was born 이라는 표현은 the place라는 장소를 수식해서 어떤 장소인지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when we first met, when we first met 하면은 내가, 우리가, 내가가 아니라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렇죠? 우리가 서로를 처음 만났던, 이렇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에서 where I was born은 장소는 장소인데 내가 태어났던, 그렇죠? 그래서 동사처럼 다로 끝나지 않고 뭐뭐 했던, 뭐뭐 하는 이렇게 형용사의 성격을 띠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해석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관계부사들의 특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우리 관계대명사처럼 명칭을 같이 정리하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관계부사라는 것은요. 이렇게 또 관계대명사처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 한번 살펴볼 겁니다. 관계부사에서 관계라는 말은 관계대명사와 같은 역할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절과 종속절을 연결해주는 둘 사이의 연결성, 관계성을 만들어주는 바로 conjunction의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본인이 이 뭐예요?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명사의 역할을 했다면, 자, 부사라고 한다라는 건 뭐겠어요? 똑같아요. 맞아요. 관계부사절 안에서, 즉 종속절 안에서 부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럼 얘는 명사는 아니구나. 얘는 명사는 아닌데 관계부사절 안에서, 우리 관계부사는 또 종속절의 한 종류잖아요. 그래서 부사절 안에서 부사의 기능을 한대요. 부사의 역할을 한다. 자, 그러면 부사의 역할을 한다라는 건 우리 명사 역할 할 때는 주어, 목적어, 보어, 그리고 소유격 대명사까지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런데 부사의 역할을 한다는 건 쉽게 말하면 모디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다시 뭐라고요? 관계부사 자체는 그 부사절, 관계부사절 안에서 모디의 역할을 해요. 명사처럼 키의 역할이 아닙니다. 모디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있어도 되고, 그렇죠. 없어도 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기초 다이어그램에서 모디 하면 생각났던 게 바로 맞아요. 전치사구와 부사구가 있었잖아요. 이 전치사구와 부사구가 주로 하는 역할들 어떤 거를 나타내줬냐면 첫 번째 무엇을 나타내줬다? 시간을 나타내줬었죠. 또 장소를 나타내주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내가 왜 이렇게 했었는지 어떤 이유나 또는 내가 운전을 했는데 빠르게 했다, 느리게 했다라는 이런 방법을 설명하는 것까지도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얘가 부사라는 건 본인이 일단 관계부사절 안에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모디라는 것이고, 그쵸? 모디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 얘가 의미상 나타내는 것은 시간, 장소, 이유, 방법이라는 걸 나타내겠구나. 자, 선생님 왜 자꾸 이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관계부사는 관계대명사보다 가짓수가 더 적습니다. 네 가지만 나올 수 있고요. 또 하나, 관계부사를 네 가지만 쓸 수 있다는 건 선행사도 쓸 수 있는 것들이 제한을 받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먼저 관계부사의 종류들을 얘기해 볼 건데요. 자, 시간을 나타내는 선행사가 왔다. 시간에 관련된 선행사가 나오면 그렇죠. 바로 우리 접속사 중에 관계부사 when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소에 관련된 선행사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그렇죠. where이라는 관계부사를 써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했던 이유는 the reason blah blah 하면서 이렇게 이유에 관련된 선행사가 나오게 되면 이때는 그렇죠. 우리 의문사 중에 why라는 게 있었죠. 관계부사도 why라는 걸 쓸 수 있고요. 자, 마지막 내가 이렇게 했던 방법은, 내가 이렇게 하는 방식은 이라고 할 때는 바로 마지막에 그렇죠. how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우리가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친구는 지금 conjunction과 부사 기능을 모두 할 수 있는 친구들이구나. 자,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분명히 뭐예요? 분명히 관계부사에 따라서 선행사도 쓰임이 제한을, 선행사의 종류도 제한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게 나눠볼 건데요. 자, 먼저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가 왔을 경우, 시간을 나타내는, 잠시만요. 선이 조금 삐뚤어져서요. 이렇게 해보도록, 조금 위로 올려야 되겠네요. 참 미안해요. 영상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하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따가 쓸 공간이 밑자리에 생기지 않을까봐 미리 당겨 놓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다시 칸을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관계부사가 when이 나오려면 앞에 선행사는 시간에 관련된 것들. 그럼 우리 시간 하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그렇죠. time이라는 표현이죠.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꼭 시간을 몇 시 몇 분 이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시간의 개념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은 time도 있지만 date도 있고 day도 있고 또 연도도 있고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주는 모든 개념의 명사들은 when이라는 관계부사절이 뒤에 수식을 할 수 있습니다. When이라는 관계부사절이 시간에 관련된 부분, 선행사들을 수식해 줄 수 있다. 장소에 관련된 것들은 그쵸. 가장 일반적인 대표적인 게 바로 place. 그렇지만 place만 나오진 않죠. spot이 될 수도 있고 내가 물건을 담아뒀던 박스가 될 수도 있고요. 그쵸? 또는 내가 어떤 장소에 갔다 했을 때 그 장소가 구체적으로 뭐 학교다, 집이다 이렇게 구체적인 장소를 언급하는 것들도 바로 장소 선행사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장소 선행사들, 뭐 village나 restaurant 같은 장소 선행사들은 무엇이다? 그렇죠. where이 들어가 있는 관계부사절의 수식을 받을 수 있겠다. 자, 그 다음에 why라고 하는 관계부사절은요. 이제 선행사가 좀 아무래도 정해져 있겠죠. 이유를 나타내는 선행사는 우리가 the reason, 그쵸? The reason이라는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 친구가 나왔을 때 쓰게 되고요. 자, 이제 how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미안해요. 자, how라는 친구는 우리가 방법에 관련된 명사, 그렇죠. The way라는 명사가 나왔을 때 how라는 관계부사절이 그 way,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내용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꼭 알아둬야 될 것. 절대 선행사들은요, reason과 way를 제외하고는 이 time이나 시간이나 장소에 관련된 선행사들은 얼마든지 다양하게 구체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관계부사들이 자, 관계대명사와 과연 특징이 같느냐? 선생님이 아까 미리 힌트를 줬었는데요. 잠깐만요. 요거 사이즈를 좀 줄여야 또 여러분이 다음 영상에서 필기할 공간이 생길 것 같아서. 자, 그럼 관계부사는 과연 관계대명사와 같은 절의 형태로 오나요? 자, 이걸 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밑에 다시 예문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보면 when이라는 관계부사와 where이라는 관계부사를 써놓은 상태죠. 자, 뒤에 절을 볼게요. We first met. I was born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랬을 때 먼저 보게 되면은 뒤에 we first met 이라고 하면 자, 우리는 만났습니다 라고 했어요. 선생님, met은 타동사인데요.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 없으면 불절이 아닌가요? 하는데 선생님 여기 일부러 한글에 서로를이라는 말을 써놓은 이유가요. 여기서는 we라는 말을 통해서 최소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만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Each other, 서로를 만난다라는 each other라는 말이 원래 목적어가 있지만 문맥상 없어도 우리가 의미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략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 met은 뭐예요? 자동사처럼 목적어 없이 쓰일 수 있는. 그렇다면 뭐예요? 주어와 자동사격의 met이 왔기 때문에 아, 얘는 불처리가 아니네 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I was born, 나는 was born, 태어났어 라는 동사구가 와 있죠. 자, 우리 지금 보면은 was는 뒤에 born이라는 동사까지 와서 자동사가 됩니다. 그쵸? 아, 그럼 얘도 뭐예요? 목적어가 또 필요가 없어요. 즉, 빠진 게 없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이제 다시 다이어그램으로 돌아오면 when, where, why, how라는 이 관계부사는 관계대명사처럼, 관계대명사절처럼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무엇을 해준다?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이렇게 수식을 해준다. 그쵸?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수식을 해주지만 자, 관계부사 자체만 보면, 관계부사절 내에서 관계부사 자체만 보면 관계부사 뒤에 나오는 절은 이렇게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 또는 보어가 다 있는, 즉 다시 말해서 어느 것 하나 키 요소가 빠지지 않은, 그쵸? 어떤 절이 나오게끔 되어 있다? 맞아요. 완전한 절이 나오게끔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완절이가 온다. 이것은 무엇과 다른 점이에요? 그죠? 관계 대명사와 다른 점이 되겠죠. 그렇죠? 자, 선생님이 계속 왜 옆에 공간을 띄워놨을까? 우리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 관계부사를 또 관계대명사와 연관지어서 한번 해볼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옆에 공간 우리 친구들 필기할 때 꼭 남겨주고요. 자, 3번, 4번에 그럼 어떤 관계부사 들어갔는지까지 한번 정리해보고 우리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3번 봅니다. I cannot express the reason. 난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없어. 어떤 이유인지 바로 요 뒤에 관계부사절이 나와 있죠. He did it. 그가 그것을 한, 그것을 했던. 자, 여기 보면 주어 동사 did의 목적어까지 나온 완절이가 나왔죠. 그래서 관계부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걸 대번에 알 수 있고요. Reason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Why라는 관계부사가 들어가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마지막 4번 보도록 할게요. 자, 4번은 별표를 쳐줍니다. 4번은 특이하게 선행사가 지금 안 보여요. 그렇죠. 자, 모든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중에서 관계대명사는 이제 what이 있긴 하지만 관계부사 중에서 이렇게 선행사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바로 how라는 관계부사가 이런 경우인데요. That's how my wife behaves when she gets angry. 그게 바로 내 와이프가 행동하는 방식이야. She gets angry. 그녀가 화가 났을 때. 자, 그래서 우리가 how에서 반드시 알아둬야 할 점이 있습니다. 자, 무엇이냐면은요. 이 how와 the way의 특징인데요. 자, 선행사 the way와 how는 둘이 동시에 쓸 수 없고 반드시 둘 중 하나만 써야 됩니다. The way와 how 이렇게 동시에 나올 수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밑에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how만 쓰거나 또는 How만 쓰거나 또는 선행사 the way만 남기는 것까지는 오케이인데요. 자, 어떤 형태는 불가능하다고요? 요거는 좀 색깔을 바꿔서 써놓을게요. 안 되는 형태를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돼요. The way와 how 이렇게 동시에 이어지는 절의 형태는 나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파트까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관계부사의 기본적인 성격과 쓰임, 그리고 종류, 그리고 뒤에 완절이가 온다라는 특징까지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관계부사와 관계대명사를 조금 연결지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꼭 마인드 매핑 하세요.